바케모노가타리는 씹덕 아니지. <laughs> 이렇게 한번 어그로 끌어주고. 씹덕 맞습니다. 하지만 딴 방에서 이렇게 한마디씩 하면은 저기 채팅창 활성화에 좋다 그랬어.
지금 저희 집 고양이 세 마리랑 같이 시청했어요. 흐.
아, 케이스님 감사합니다. 맵은 되게 좋네요. 지금 여기가 생존자들이 약간 힘들게 느끼는 그 맵이죠. 저기 썩 까먹었어. 엄청 센 거 들었거든요, 저. 그래서 문제없이 아마 올킬 할 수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노미도 있네. 자, 요거는 기억만 해두고 쫄로 가는 거야.
전판 재밌었습니다.
아, 젤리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양치 미션 중에 단말에 걸렸어? 반말 이거 킵해주면 안 되나? 뛰는 흔적. 아니, 뛰는 소리. 아, 스프린트인데 이거.
런구 피지컬 보면 생존자들 네 명이 뭉쳐서 진짜로 두들겨 패면 강제로 나갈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야.
아, 오른쪽으로 시선 틀어주고 앞으로 쭉 갔어요. 이러면은 짝집 판자 써야죠. 이걸 안 내려? 너무 잘했어. 데드하드. 어! 잘못! 잘못 눌렀어! 잘못! 아니. 아, 데드하드가 없었는데. 아, 저 잘못 눌렀어, 진짜로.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헷갈렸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데드하드도 없는 녀석. 자, 이러면은 이 픽은 치료했고 발전기 하나 돌아가네요. 그리고 하나 돌아갔어요. 말한 대로. 이건 안 되지, 임마. 항상 이거 생각하는데 이걸로 날먹해가지고 피하려고 하는 사람 있어가지고 내가 캐비넷 근처에 있으면 이거 항상 생각하거든요. 반속도 좋았죠. 이게 이제 헛방질 치게 만드는 기술 같은 거예요. 잡기술인데 잘못하면 저렇게 돼요. 그래서 캐비넷 근처에서는 항상 생각해야 돼요. 저렇게 캐비넷으로 잠깐 회피술 쓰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서. 이거는 이쪽으로 가는 척 하다가 여기로 가서 틀어주고요.
이거 빠져야 됩니다. 이거 때리고 빠져요. 일 분 걸어놓고 데드하드가 있겠죠? 노미더니까. 얘가는 구십구 초였네. 노미더가 아니었네. 얘가 사픽이구나. 얘가 노미더구나. 얘는 육십 초 끝났을 텐데요. 왜 일로 오지? 들고, 아, 먹었다. 이거 안 먹었다. 이거 빨랐어. 빨리 들어갔다. 다행이다. 아, 진짜 천만다행이다. 그리고 후레쉬가 되게 좋은 거네요. 진짜 쭉 딸깍하면 되네. 그러니까 게임은 내가 완전, 완전 유리하고 오른쪽으로 왔을 거예요. 이쪽으로. 그쵸? 냐냐쿠 냐라베테 냐가냐가메. 나이스! 해제받고. 아, <laughs> 왜요, 왜? 뭐가 갑자기 씹덕구예요? 뭔데? 왜 그래, 왜? 왜 그러는 거지? 이거 능력 써가지고 빠르게 할게요. 이거 속도가 빨라지니까. 팡, 팡. 아, 뭐가 들렸다고요? 환청 들으신 거 아니에요? 이 픽 캠핑에서 죽이면 완전히 승리거든요. 구하러 온 다음에 이 루트인데.
살구 우리 자나 테스트 하는 거야?
응, 응. 이거 이발전기에서 끝내버리면 되지 않을까? 악녀님 저보다 한 살 어려요. 악녀님이라면 안 되지. 악녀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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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구, 사. 빠세. 저, 이거, 이거 깜상 한번 치고 와도 되겠다.
아, 좀 빠르긴 하네요. 방, 방. 아니, 내가 저기 방송 중에는 이렇게 존댓말 하는 게 습관이라서 그래. 아, 아. 나이스. 들고 마무리. 아, 내가 거의 삼 년, 근 삼 년을 존댓말 해왔기 때문에 방송에서.
깜상 없는 깜상 일스택.
피개피. 여기 있다, 이거. 아닌가? 좀 멀다. 저기 있다. 왼쪽. 오케이. 내가 지금 열두 시 퍽 퓨리가 장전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때리면 죽죠. 잡고 나이스. 지금쯤 한번 쓸 때가 됐었어요. 그래서 들고 건 다음에 저 끝에 거 견제. 이거 안 봐도 저기 거 키고 있을 거거든요. 혼자서 돌리고 있을 거야. 둘이 아, 나 그거 안 들었구나. 불협화음. 일 픽 사망. 이거 구십구 치료라서 때려줘야 돼요. 한 명은 저 끝에 거. 그럼 일발전기다. 낚여나? 낚였다. 대다드 써도 사망이죠. 여기는 둥글게 둥글게 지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인코스로 대다를 쓸 수가 없어서 저렇게 하면 죽어요. 낚이면 죽는 거야. 했을 때 뭐 보였지 않나요? 아닌가? 천천히 가자. 살렸어. 살린 건가? 불굴인가 본데 이거는. 끝자락. 아, 대다 썼어. 대화를 좀 잘못 썼죠. 미리, 미리 썼어야 되는데. 이거 아, 아쉽다. 이거 아쉽다. 때려서 위치 봐야겠다 이거. 살린 게 맞네. 켜지거든요. 아까 좀 켜놨기 때문에.
노미더는 그냥 걸어버려야 돼요. 노미더는 혼자 일어날 수 이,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무한대로. 그러면 이제 개구멍 싸는 차, 싸움이겠죠? 근데 때 입장에서도 바베큐 칠리를 막았어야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리를 쟀거나 이거, 이거, 이거 캐비넷이다 이거. 저기 아니면 이거, 이거거든? 그건 안 들려. 아, 이거 위치 알 텐데. 삼 킬인 것 같은데요? 오, 찾았다!
아! 노미더 클로뎃이라니. 엔티티 맙소사.
엔티티 맙소사. 아, 이거 둘 다 가능성 있어서 어딘지 모르겠다. 아, 그나마 저기가 마-, 막지 않을까? 시간 안 되겠는데요? 됐다! 내가 이겼다. 데드하드 써도? 안 되지. 이게 <laughs> 버튼 누르는 게 어렵거든. 이게 버튼 누르는 게 어렵거든. 그래가지고 나 때린 거야. 와우. <laughs> 아, 명승부였다. 데드하드 잘 썼는데. 근데 저렇게 데드하드 쓰면 나갈 수는 없었죠. 아, 재밌었다. 아, 재밌네요. 친구 머리 잘 썼어요. 저쪽에서. 나도 선택 잘했네요. 오십 퍼센트 확률로. 아. <laughs> 아, 왜 이렇게 쪽팔리지? 님들 왜 이렇게 쪽팔리죠? 안 되겠다. 오늘은 쪽팔려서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다급한 살구 멋있어?
<laughs> 악령, 악령 보고 있다고 하니까, 아, 생각하니까 너무 쪽팔려서 안 되겠다. 가겠습니다.